어, 백욱희 씨, 뭐 하세요?
아, 예. 아, 제가 진짜 보고 싶은 공연 티켓이 여기 있어가지고.
어, 그래요?
아, 잘 됐다. 와.
바뀌고 있습니다. 기분이 좋으시다면 박수 한번 해주실까요?
아, 진짜 오늘 이거 봐야겠다. 아직 시월 십사일이면 전화해야지. <laughs> 제가 되게 보고 싶어하는 여자가 있는데 그 친구랑 같이 공연 보자고 전화 한번 해보려고요. 여보세요? 어, 미선이니? 어, 우키 오빠야. 혹시 너 공연 볼래? 시월 십사일날 시간 돼? 어. 어, 저녁 일곱 시. 어, 아, 시간이 딱 그때 하루밖에 안 해. 딱 하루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날 시간 좀 냈으면 좋겠는데. 어, 아, 그냥 내가 좋아하는 공연이니까 그냥 따라오면 돼. 너 되게 좋아할 거야. 어, 되게 화려하고, 뭐, 일종의 뮤지컬 같은 거라고 할 수가 있지. 음. 오케이? 오케이! 좋았어. 밥은 네가 사. 오빠가 공연 보여줄게. 그래. 그럼 거기서 봐. 어?
아, 근데 여자분 너무 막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? 뮤지컬 이런 거 기대할 것 같은데.
분명 보면 좋아할 거예요. 확신할 수 있어요.
아, 너무 촌스러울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잘 됐다. Yes!
미친놈.